지배 악마 마키마를 역지배해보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음덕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그렇게 기다리시던 마키마 작품 가져왔습니다. 일단 거의 모든 작품 다 가져왔고요. 작품이 많아서 일 부, 이 부로 나눠서 소개합니다. 오늘 마지막 작품이 개 맛돌이기 때문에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요. 그럼 바로 가겠습니다. 첫 번째 작품은 마키마 vs 씨 뿌리는 아저씨란 작품이고요. 작가님은 십팔 에스에이아이 사입니다. 주민번호는 삼오구사일이팔이고요. 작품의 특징은 이 지배의 악마 마키마랑 이 잉태의 악마, 이 씨를 뿌리는 잉태 악마 아저씨가 싸우는 작품입니다. 뭐 무엇을 잉태하는지는 뭐 잘 아시겠죠? 예. 작품의 내용은 지배의 악마 마키마를 이기기 위해서 야스의 악마와 거래한 총리가 이 마키마를 역지배하고 올챙이를 이 재배시키는 씨를 뿌리는 만화입니다. 여기 나오는 이제 전라 도계자가 전라도, 전라도 계좌, 전라 도계자, 뭐 아무튼 가 인상 깊은 만화고요. 제가 봤을 땐 불판 도계자를 잇는 이런 올바른 도계자가 아닌가. 참 뭐랄까 예의 바르죠. 예의 바른 마키마시고요. 자, 이게 첫 번째 작품이었습니다. 별점은 삼 점 드리고요. 그럼 다음 작품은 역바니로 지배받고 싶어라는 작품으로 작가님의 이름은 한야입니다. 주민번호는 이육칠팔사삼삼이고요. 작품의 특징은 역바니가 나오는 건데, 뭐 역바니라고 하면 이렇게 reverse bunny girl이죠. 자세한 뜻은 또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작품의 내용은 제목 그대로 역바니 복장을 입은 마키마랑 사랑을 나누는 그런 작품이고요. 역바니란 이 바니 걸 복장에서 이 가린 부분과 안 가린 부분 있죠? 여기를 바꾼 겁니다. 예, 가려진 부분을 안 가리고 가린 부분을 가리는. 그래서 보시면 여기 제가 살짝 가져왔는데 얘는 이제 팔에 복장이 있죠? 이 아랫부분이 없고 지금 보면 여기는 이제 팔에는 없고 아랫부분에 있는데 이렇게 반대가 된 거고요. 즉 개 맞돌이 복장이라는 겁니다. 예, 그냥, 그냥 개 맞돌이라는 것만 알고 있으면은 되는 거죠 사실. 별점은 삼 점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드디어 마지막 작품은 마키마 시간정지 패배 일, 이란 작품이고요. 작가님은 네시토마토입니다. 주민번호는 삼오삼팔칠오칠 삼오삼팔칠칠육이고요. 작품의 내용은 여성 데블 헌터를 사냥해서 이게 이제 범호자예요. 범호자. 호랑이 들어가는 범호자라는 한자입니다. 한다는 소식을 듣고 이 기세등등하게 범인을 잡으러 갑니다. 마키마가. 지금 보시면 이렇게 실종사건이 와서 이게 영상이었는데 이 영상에 이제 이런 호랑이 범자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기세등등하게 아키도 팽쳐놓고 그냥 혼자 갑니다. 갔는데 이제 범인이 이 궁극의 기술 타임스토프를 사용할 줄 알았던 거예요. 그렇게 이제 시간의 덫에 빠져서 무한 조교를 당하는 만화인데, 이거 제가 볼 땐 이분, 이분이랑 거래했어요. 어 그래 그래 형은 시간의 악마야. 제가 볼 땐 이분한테 거래한 것 같아요. 타임스톤을 타노스한테 주기 전에 제가 볼 땐 이분이 먼저 가져갔어요. 예, 이분이 먼저 가져간 겁니다. 예, 아무튼 그래서 타임스토프로 마키마를 조교하고요. 이 편에서는 이제 거의 그 왕구소녀, 이쪽 작품 중에서 가장 유명한 작품 중 하나죠. 이 변신이랑 왕구소녀. 그 중에 이제 왕구소녀급으로 조교를 당하는 장면이 나오기 때문에 뭐 누군가에게 맞돌릴 수 있고요. 뭐 누군가에게 조금 뭐 불편할 수 있다. 이제 정수기 누르면 물 나오고 누르면 물 나오고 유남생 오케이 그런 식으로 한다. 자, 일단은 일 부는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작품이 안 나왔다면 그건 아마 이 부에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 부도 기대해 주시고요. 그럼 안녕.